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아이고야, 벌써 연말이 되었네요. 어, 요즘 바쁘게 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어, 유튜브 찍을 시간이 이렇게 녹록지가 않더라고요. 어, 연말도 됐고 이제 새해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하고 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해야 되는데 어, 새해가 연말 가기 전에 어, 여러분들께 몇 가지 어, 지금 사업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유튜브 켰습니다. 어, 덴다코리아에서 사업 어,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기존에 뭐 네트워크 어쩌, 어떻고 저쩌고 이런 뭐 어, 이야기보다 저희 네트워크 사업이다라기보다도 그냥 어, 실질적으로 어, 회원들이 어, 간편하게 또 어렵지 않게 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드리는 어, 샵 마케팅도 하고 여러 가지 글로벌 이제 뭐 미국 진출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어, 뭐 마지막에는 중국까지 글로벌 사업도 함께 할 수 있는, 제가 여러 가지 사업 아이템을 이렇게 생각하고 추진하려다 보니까 사실 제가 낙지도 그러고 어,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회원분들이 어, 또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운영 부분도 있고, 뭐 물론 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샵이 진행이 되면은 어, 주변에 어, 뭐 낚시 전문점 어, 사무실 근처에다 또 어, 추가적으로 그런 사업 계획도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어, 회원 여러분들께 주주 모집을 했죠. 주주 한 어, 오백 분 정도 모집이 됐고 어, 주주분들 통해서 법인을 설립을 하고 어, 그 법인의 이익이 나야 되잖아요. 그 이익은 덴다코리아에 저희가 코드, 어, 공용 코드 두 개를 마련하고 그 공용 코드에다가 미국 사업도 하고 중국 회원도 넣고 이렇게 글로벌 회원들을 공용 코드 두 개로 어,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 수입을 어, 우리 어, 주주 여러분들과 나눠 갖는 그런 어, 시스템을 채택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어, 샵 비즈니스라고 해가지고 저희 덴다코리아에서 하는 사업이 이 대마 hemp를 어, 주성분으로 해서 모든 제품들이 만들어지잖아요. 이 hemp를 기반으로 제품, 뭐 건강식품, 화장품, 뭐 의류 이런 것도 만들어지지만 이렇게 hemp 대마 어, 사우나, 프리미엄 hemp 사우나라고 해가지고 고온 습식 사우나가 아니고요. 어, 이렇게 어, 그렇게 뜨겁지 않게 뭐 땀은 많이 나지 않는 그런 어, 대마 hemp를 주성분으로 하고 뭐 일라이트, 규조토 뭐 이런 광물들을 입혀가지고 한 사우나가 어, 저희 샵 마케팅으로 운영이 됩니다. 이, 이 어, 대마 hemp 사우나 어, 이렇게 체험만으로도 여러분들 건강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으니까 또 이 샵 마케팅, 이 대마 hemp 사우나를 통해 가지고 일반 회원들이 여기에 어, 이용을 하려면은 어, 이용료를 어, 지불을 해야 됩니다. 어, 오천 원에서 만 원, 한 삼십 분당 이렇게 어, 체험비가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수익으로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 샵을 지금 어, 대림에도 샵이 생, 생기고 인천에도 생기고 전국에 많은 곳에 이, 이 샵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어, 또 우리 어, 주주분들과 공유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대림에는 어, 십이월 달 오픈이 되었죠. 대림은 지금 어, 정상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대림 같은 경우에는 대림역 십일 번 출구에서 우성아파트 사거리 쪽, 어, 우성아파트 사거리에 가시면은 저희, 어, 덴다코리아, 아, 다된다 샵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 활용하고 계시고요. 인천이 이제 다음 주 수요일이죠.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세 시에, 어, 인천 샵이 오픈이 됩니다. 인천 지역 저희 회원분들 많으시잖아요. 어, 꼭 한 번씩 방문하셔가지고, 어, 이곳에서 어떻게 사업이 진행이 되고 우리 회원들에게 어떤 시스템으로 이렇게 수익이 만들어져서 공유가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이 덴다코리아 네트워크 방식으로 사업은 진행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사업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어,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에요. 여기 아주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설명을 잘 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덴다 샵에 오셔가지고, 어, 사우나도 체험해 보시고 의류도 경험해 보시고 화장품도 발라보시고 건강식품도 드셔보시고 내 건강에 필요한 그런 제품들, 어, 내게 필요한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은 구매하시면 되는 거고, 이걸 우리 회원들만 구매하는 구조가 아니고 일반, 어, 우리, 어, 주변의 일반 회원들, 어, 일반 소비자들에게, 어, 판매가 되는 겁니다. 어, 이 샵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전국에서 많은 수익을 창출을 시킬 계획이고요. 제가 하는 사업은 그렇습니다. 실체가 있는 사업을 하는 겁니다. 뭐 분명 뭐 한 번에 많은 돈들이 벌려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막 나눠드리고 이러면 좋겠죠. 하지만 그런 일들 제가 현실적으로 찾아봐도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하는 사업은 시간이 조금 걸려도 믿고 함께 해주시는 그런 분들에게 이익을 공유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 회원들이 샵도 함께 운영을 하고 또, 어, 샵을 그분들이 보-, 어, 본인 위주로 해서 샵을 차리실 수도 있고 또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수익을 공유하고 이 한국에 있는 샵을 기반으로 미국도 나가고 베트남, 중국, 일본 전 세계 다 진출을 하는 겁니다. 분명 시간은 걸려요. 하지만 여러분들 합법적으로, 어, 피해가 가지 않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주기 위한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한 겁니다. 물론 더 좋게, 더 빠르게, 더 손쉽게 그냥 돈만 투자해 가지고 되는 일들 있죠. 하지만 그런 일들을 진행했을 때 분명 문제가 되고 분명 피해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와 함께 하는 이 일들은 즐겁게 재밌게 시간은 조금 걸려도 우리가 모두 공평하게 나눠 갖자라고 하는 그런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아직까지 뭐 경험해 보지 못하셨다던가 아니면 들어보지 못하셨다던가 이런 분들 우리 인천, 어 예전 그 시더스 인천 그 초밥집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 가맹점 되게 많거든요.
그 인천 부평시장역 그, 그 시, 어, 그쪽 근처고 부평시장 거기에 있어요. 거기 바로 대로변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찾아오셔가지고 경험도 해보시고 드셔도 보시고 발라도 보시고 이렇게 제품 체험 또 hemp 사우나 체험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 직접 경험해 보셔야지, 아, 이 사업이 사업성이 있구나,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뭔가 수익이 발생이 될 수 있구나라는 그런 확신이 드실 겁니다. 차별화된 전략을 저희가 채택을 한 거예요. 기존에 그저 그런 제품을 유통을 하고 기존에 그저 그런 방식으로 사업을 했다가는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는 대마 hemp를 기반으로 어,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어, 대마 hemp 어, 체험방을 통해 가지고 직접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저희가 그 주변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낙지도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커피숍도 차릴 계획이고 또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여행서, 여행도 여러분들 여행 가고 싶은 곳 있으시면은 어디 몇 명이서 며칠 동안 어디를 갈 것이다 라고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은 다 제가 견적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그 수익도 다 여러분들과 쉐어할 거고, 만약에 크루즈 여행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다른 데 가, 가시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어, 그 수수료가, 여행사 수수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저희 회사를 통해 가지고 크루즈 여행 가시면 진짜 반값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크루즈 여행 가시고 싶으신 분들 연락을 주시고, 어, 함께 여러분들 잘 모르시니까 또 멀리 계신 분들, 제가 일부러 요즘에는 부산, 창원 이런 데 안 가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서울에 저희가 샵들이 만들어지고 기반을 여기서 빨리 다져야지 어, 여기서 수익을 내고 또 어, 지방에 또 그런 재원을 마련해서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서울, 인천, 수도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뭐 지방 계신 분들 어, 시간 내셔가지고 서울 한번 오셔서 양재동에도 샵이 있고 대림에도 있고 인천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어, 인천센터 오시고 어, 방문하셔가지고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저희가 어, 인천센터 바로 일 층이 커피숍이거든요. 근데 이 커피숍을 인수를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바로 버스 어, 정류장 앞에 커피숍이 있고 이 층이 저희 어, 샵, 샵이거든요. 근데 일 층까지도 커피숍을 인수를 해서 어, 커피도 판매를 하면서 음료도 판매를 하면서 어, 체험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구조. 혹시 내가 커피숍을 어, 운영을 해보셨던가 아니면 어, 커피숍에 한번 내가 투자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어, 내가 운영은 못해. 근데 내가 투자를 할 수 있어. 그 대신 어, 운영은 위탁해가지고 우리 저희 법인 어, 위다스 법인에서 어, 위탁 운영을 해주세요. 요렇게 투자 의향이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어, 일 층 커피숍 되게 목도 좋고 장사도 잘 되는 곳인데 어, 사장에 의해 가지고 이전을 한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인수해서 어, 커피숍도 운영을 하면서 어, 그 다음에 거기에 저희 전용 샵을 같이 일, 이 층으로 이렇게 할까 생각을 중입니다. 그러니까 어, 거기에 투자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이제 많은 분들, 제가 저희 주주분들에게 예, 오만 원씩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 미역국 다 어, 보내드렸죠. 어, 많은 분들 맛있다고 재구매 의향을 많이 밝히셔서 저는 이제 미역국 이제 어, 쇼핑몰은 분명 추후에 진행이 될 텐데 어, 지금 당장에는 쇼핑몰 큰 수익이 나질 않기 때문에 쇼핑몰을 중단을 시켰는데 미역국 재구매 의사가 많으셔서 어, 미역국 어, 한시적으로 삼십일 일까지 어, 이번 달 올해 마지막 날 삼십일 일까지 주문을 받습니다. 아, 요때까지만 주문하신 분에게 어, 판매를 하고 더 이상 판매를 하질 않으니까 혹시라도 받아보고 어, 맛있어서 어, 추가로 주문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어, 문자 주세요. 미역국 구매하고 싶습니다 하고 어, 의향을 문자로 알려주시면은 어, 저희가 입금을 받고 물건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역국은 세 팩 전복 톳 미역국이거든요. 완도산 전복 톳 미역국인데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한 개당 삼, 사 인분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양은 많습니다. 이렇게 세 팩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미역국 필요하신 분들 어, 이 아래로 어, 문자 주세요. 제가 전화는 받기가 곤란하니까 꼭 문자로 어, 미역국 구매하고 싶습니다 라고 의향을 밝혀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공지 드릴게요. 여러분, 인천센터 샵 인천 부평구 대정로 삼십삼 테라커피 이 층이거든요. 어, 주부토로 십구, 이, 어, 신주소는 주부토로 십구고요. 어, 여기에 주차장이 근처 대정 공영주차장에다가 세우시면 저렴하거든요. 주차요금이. 거기다 주차를 하시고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대정 공영주차장에 세우시면 됩니다. 어, 십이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세 시에 어, 이 인천 오픈식을 하니까 어, 많은 분들 참석하셔서 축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